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집에 또 페페 식구가 한 명 늘었답니다. 어떤 아이냐 하면요, 줄리아페페 요 아이랍니다. 잎장이 초록하고 되게 이쁘답니다. 줄무늬도 쫙쫙 가 있어 가지고 아주 매력적이게 생겼네요. 여기 길다랗게 나온 얘가 꽃대인데 여기에 얼마 지나면 약간의 돌기가 생기면서 검은 점들이 보입니다. 그것이 씨앗이라고 하네요. 얘는 또 빠르게 자라가지고 행잉으로도 아주 예쁘답니다. 좀 더 크면은 저도 행잉으로 걸어 놓을까 생각 중이랍니다. 닮기는 에덴로스랑 많이 닮았지요. 에덴로스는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생긴 반면에 줄리아 페페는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겼네요. 삽목으로 번식이 되고 깍지벌레가 잘 생긴다고 하니 한 번씩 잎장을 뒤집어서 아래도 잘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청페페는 엄청 물을 싫어하더라고요, 이 아이들은. 반면에 요 아래에 있는 줄리아 페페는 또 은근히 또 물을 좋아하네요. 요 아이 물을 한 번 줄 때 위에 있는 요 아이들은 한, 한 이 주 정도? 뭐 그 정도로 물을 되게 싫어해요. 과습되면 죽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과습에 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나폴리 나이트, 얘도 꽃대를 잘 올리고 있답니다. 닮은 듯 하면서도 은근히 조금씩 조금씩 각자의 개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르지요? 페페 식구가 거실 한 코너를 이렇게 차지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초록초록하니 좋네요. 반그늘에서도 잘 큰다고 하니 요 자리가 요 아이들 크기에는 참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거실 끝까지 들어왔던 햇살이 요만큼이 끝이랍니다. 한 이십 분 지나고 나면은 햇살이 거의 다 밖으로 다 나가거든요. 그래도 관엽들은 또 실내에서 조명도 켜주고 하니까 자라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오늘은 또 투표일이지요. 날씨도 참 좋답니다. 투표하고 나서 화원이나 농장으로 한 바퀴 돌아도 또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구하려고 하는 수박 페페는 여전히 제 눈에는 보이지를 않네요. 다음에 또 한번 구해지면 그때 또 페페 가족들 옆에 놓고서 여러분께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알로카시아가 옮기다가 잎장이 떨어졌는데 두 개를 이렇게 수경재배 해놓으니까 또 괜찮네요. 초록초록한 이 아이도 그냥 컵에 꽂아놔도 나쁘지 않답니다. 선거일에 투표 잘 하시고 오늘도 좋은 날들 이어가세요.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